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팀나인 시니어의 박 교수입니다.
안녕하세요. 김 박사입니다. 오늘 정말 중요한 소식을 가지고 왔는데요.
혹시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 중에서 나도 실업급여를 받을 수 있을까 하고 궁금해하신 분들 계시나요?
아, 정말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시는 사실인데 사실은 조건만 맞으면 가능합니다.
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이 영상 끝까지 보셔야만 완벽하게 이해하실 수 있어요.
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세요.
김 박사, 실제로 작년에 육십칠 세 김모 씨가 받은 실업급여가 얼마인지 아세요?
얼마나 되는데요?
무려 월 백오십만 원씩 팔 개월간 받으셨다고 합니다.
어머, 천이백만 원이나 되는 거네요. 그런데 정말 모든 육십오 세 이상 분들이 받을 수 있는 건가요?
아니에요. 여기에 함정이 있어요.
함정이요?
육십오 세 이후에 고용보험에 처음 가입하신 분들은 절대 받을 수 없습니다.
아이, 그럼 언제 가입해야 하는 거예요?
바로 이 부분이 핵심입니다. 시청자 여러분, 절대 놓치지 마세요. 네? 그럼 김 박사님, 정확히 언제 고용보험에 가입해야 하는 건가요?
핵심은 육십오 세 이전입니다. 육십사 세든 오십 세든 심지어 삼십 대에 가입했어도 상관없어요.
그럼 육십세 세에 취업해서 고용보험 가입하고 육십오 세 넘어서도 계속 일하다가 그만둔다면?
바로 그겁니다. 그런 분들이 실업급여를 받을 수 있어요.
그런데 여기서 또 중요한 조건이 있죠?
맞습니다. 근로 단절이 없어야 해요. 육십오 세 생일 지났다고 해서 하루라도 쉬면 아웃이에요.
시청자분들, 이 부분 정말 중요해요. 육십오 세 생일 전날까지 일하고,
육십오 세 생일 다음 날부터도 계속 같은 회사에서 일해야 합니다.
그리고 또 중요한 건 이직 사유예요.
본인이 그만두면 안 되고 회사에서 그만두라고 해야 하죠.
네. 네, 맞아요. 경영상 해고, 분고사직, 계약 만료 이런 경우들이요.
그리고 피보험 단위 기간도 확인해야 해요. 이직 전 열팔 개월 동안 백팔십 일 이상.
그럼 대략 육 개월 정도는 일을 해야 한다는 얘기네요.
정확합니다. 그런데 여기서 많은 분들이 놓치는 게 있어요. 뭔데요?
신청 기한이에요.
실직 후 열두 개월 이내에 신청해야 해요.
아, 일 년 넘기면 아무리 조건이 맞아도 못 받는 거군요.
맞습니다. 실제로 제가 상담한 사례를 말씀드릴게요. 육십육 세 최모 씨는
어떤 케이스였나요?
육십 세에 고용보험 가입하고 육십오 세 넘어서도 계속 같은 회사에서 일하시다가 회사가 구조조정으로.
아, 비자발적으로 그만두게 된 거네요.
네, 그래서 월 백삼십만 원씩 칠 개월간 총 구백십만 원을 받으셨어요.
와, 정말 큰 도움이 됐겠어요. 그런데 혹시 못 받는 경우도 있나요?
네, 육십칠 세 박모 씨 같은 경우는 육십오 세 이후에 새로 고용보험 가입하셔서
아, 네. 아, 조건에 안 맞아서 못 받으신 거네요.
네, 그래서 저 이런 부분을 꼭 미리 확인하셔야 합니다.
그런데 실업급여를 못 받는다고 해서 포기할 필요는 없죠?
맞습니다.
고령자 고용장려금도 있고 재취업 지원 서비스도 있어요.
국민 취업 지원 제도도 있고요. 이런 것들로도 충분히 도움받으실 수 있어요.
중요한 건 포기하지 마시고 본인 상황에 맞는 지원을 찾아보시는 거예요.
정리하면 육십오 세 이전 고용보험 가입, 근로 단절 없이 계속 고용, 비자발적 이직.
피보험 기간 백팔십 일 이상 십이 개월 이내 신청, 이 다섯 개지만 기억하세요.
우리 어르신들 본인이 해당되는지 꼭 확인해 보시고요.
이런 유효한 정보 더 많이 전해드리고 싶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다음에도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뵐게요. 팀나인 시니어였습니다.
감사합니다.